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병원 가기로 결심하게 된 이유에 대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일단 병원 예약은 영상 업로드 예상일 기준으로는 일 주 정도 남은 상태이고요. 병원은 집에서 그냥 가까운 곳으로 했습니다. 그리고 전화로 여쭤봤을 때는 상담 한 십 분, 십오 분 하면 끝난다고 하더라고요. 생각보다 짧긴 한데 또 십 분, 십오 분 동안 제가 할 말이 있을까 싶기도 하고요. 마음의 감기에 걸리면 다들 그냥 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가볍게 갔다 오면 된다고 하는데 태어나 처음 가보다 보니 좀 떨리는 게 사실입니다. 가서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laughs> 근데 예약하게 된 거는 이제 가족들이 권유를 해서인데 제가 이제 감정 기복이 하도 너를 뛰다 보니까 가족들이 너무 힘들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가족들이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냐 권유를 했고 알았다고 해서 예약을 했습니다. 사실 유튜브도 그렇고 블로그도 그렇고 인스타도 그렇고 제가 운영했던 많은 채널들에서 제가 감정을 굉장히 솔직하게 적다 보니까 저한테 정신과 가보라는 얘기를 진짜 많이 하셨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좀 무례했던 건데 뭐 그분들 나름에서는 진심 어린 걱정이었겠죠. 그래서 뭐 그걸 막 나쁜 말이라고까지는 생각하진 않았는데 들을 때마다 내가 진짜 정신병이 있다는 소린가? 약간 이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더 그렇게 생각했던 이유가 여러분들한테 여러 번 영상으로도 언급했던 것 같은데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저하고 이제 친하게 지내면서 저는 이제 학교에 거의 친구가 없고 걔는 친구가 되게 많은 상황인데 걔가 아, 얘, 그러니까 저는 얘는 정신이 좀 힘든 애여서 내가 도와주는 거야 이런 식으로 하면서 자기를 굉장히 약간 마더 테레사처럼 포장을 해가지고 자기 이미지 메이킹을 하면서 약간 실익을 챙겼던 애가 있거든요. 근데 그걸 이제 돌아 돌아 듣게 돼가지고 듣게 된 순간 바로 손절하긴 했는데 저한테는 어쨌든 상처로 남았고 그게 계속 반복해서 떠오르다 보니까 남들이 저에게 정신과를 권유하면 그 순간 그 생각이 나는 거예요. 내가 정신이 힘든 사람이라는 거야? 약간 이런 식으로. 힘든 사람이 뭐 어떻다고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저도 몰랐는데 제가 그거에 굉장히 스트레스를 많이 받고 그거에 약간 트라우마처럼 좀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가고 싶지 않았는데 근데 너무 가족들이 힘들어하다 보니까 그리고 저도 이제 제 몸이 점점 감당이 안 되더라고요. 스스로 화가 순간 났을 때 절제를 못하는 게. 그런다고 제가 누굴 때리는 건 아닙니다. 어쨌든 근데 이제 스스로 너무 울분에 차면은 저를 막 때리니까 그걸 어떻게든 좀 해결을 해야겠다 생각을 하게 돼서 한번 가보기로 했어요.
저한테 이제 가끔 가다가 자랑도 아닌 일을 왜 이야기하냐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긴 해요. <laughs> 그쵸? 자랑이 아닌 거를 얘기하는 게 이상할 수 있죠. 근데 온 세상 사람들이 자랑만 하라고 만든 플랫폼이 에스엔에스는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슬프고 불안하고 불행한 이야기를 보면 같이 불행해질 수 있기 때문에 별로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치는 건 알고 있어요. 하지만 그런다고 해서 유해 컨텐츠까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유해 컨텐츠라는 건 상대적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는 제 이야기를 하면서 세상과 소통할 수 있는 창구를 하나 만든 거고, 그 과정에서 제가 할 수 있는 이야기와 그리고 스스로가 느꼈을 때 이건 세상에 말하고 싶다 하는 이야기를 자발적으로 말할 수 있게 공간을 하나 마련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이 영상은 사실 올릴지 안 올릴지 잘 모르겠어요. 음, 별로 좋지 않은 <laughs> 영향을 미칠 것 같아서 스스로한테 무척 고민이 됩니다만, 그래도 올리게 된다면 제가 큰 용기 냈다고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병원에 가서 사실 뭘 물어봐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 뭐 제 상황에 대해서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 저는 제가 저를 괴롭히는 거에 삼십 년 넘게 그래왔으니까 별로 그렇게 거리낌이 없거든요. 그래서 뭐 내가 모자라고 내가 그거에 내 속이 답답해서 <laughs> 나를 괴롭히는 거니까 가서 뭐라고 말해야 되나 사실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가족들이 너무 그걸 보면서 괴롭다고 하니까 그 이야기를 좀 하긴 해야겠다 생각하면서도 솔직히 말하면 가는 날이 안 왔으면 좋겠습니다. 가는 날이 오는 게 좀 많이 무서운 상태예요. 뭐 사실 그거 말고도 안 좋은 일이 너무 <laughs> 많기 때문에 하루하루가 별로 달갑지 않은 건 맞는데, 이건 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그러지 않겠습니까? 저는 다른 사람들이 이런 걸 다 버티고 살아간다는 게 좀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laughs> 저는 감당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또 제가 이렇게 힘들다고 징징대면 또 귀신 같은 타이밍에 가족들이 더, 누가 봐도 가족들이 더 힘든 상황이 막 생긴단 말이죠. 그래서 뭐 저는 힘들어할 자격이 별로 없는 사람인데 너무 징징을 많이 대는 것 같다고도 스스로 느끼고 있어요. 스스로 굉장히 좀 철없고 정신이 어리다는 생각을 좀 하고 있긴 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족들이 권유해서 가는 거기도 하고 사실 저도 문제가 있다고 인지는 하고 있으니까 가는 거잖아요. 근데 어느 면에서 스스로가 좀 문제가 있다고 느끼냐면 어휘력이 떨어지고 그 기억력이 떨어지고 무기력함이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의 밖의 것이라고 느껴지기 시작해서가 또 이제 원인 중에 하나입니다. 어휘력이 떨어진 건 사실 책을 좀 안 읽으면 그럴 수 있다고 가족들이 계속 얘기를 해서 그래, 멘탈적인 부분은 아닐 수 있겠다. 그냥 내가 내 지능이 떨어지는데 내 지능에 비해 내가 기대하는 나의 어휘력이 좀 높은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하는데 이전에 저에 비해서도 말을 너무 못하는 것 같고 앞문장을 말하면서 뒷문장을 뭐라고 이렇게 말을 해야 되는데 그 뒷문장을 말하는 순간에 앞문장 내용이 까먹어지는 약간 그런 현상이 좀 심해지고 있고 물건을 어디다 두고 순간적으로 싹 까먹어버리고 어디다 뒀지 해버리는 게 좀 심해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건 잃어먹는 것도 심해졌고 근데 이제 스스로는 그 와중에 저는 굉장히 통제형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상황을 통제하고 싶어 하니까 더블 체크를 하는데 그 더블 체크 수준이 어느 정도냐면 카페에서 이제 알바를 하고 저는 마감이니까 문을 닫고 집에 가잖아요. 그럼 문을 닫고 저희 집에 이제 한 시간 정도 걸린단 말이죠. 그래서 막 거의 한 시간 거의 다 들여, 걸려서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집이 진짜 한 십 분 남았을 때 내가 매장 문을 닫았나? 그 의심이 되기 시작하면서 다시 백해요. 그래가지고 그 한 시간 걸리 그 야밤중에 또 갔다 오는 거예요. 그때 느꼈습니다. 아, 내가 문제가 있구나. <laughs> 한 번도 이런 적이 없거든요. 웬만하면 저는 이제 문을 당연히 사람 그 일하는 사-, 곳이니까 문 닫고 나오죠. 근데 문 닫았나가 의심이 돼서 다시 돌아가. 그리고 그 탈의실 불을 껐나가 의심돼서 다시 막 형광 막 플래시 비춰가지고 문 닫혔나 확인해. 약간 좀 그게 이전에 비해서 좀 심해졌다고 느껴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갔다 온 결과는 아마도 막 직접적으로 언급은 안 할 것 같고 영상들에 살짝 살짝 녹아서 들어갈 것 같아요. 잘 다녀, 예약 취소를 안 하고 다녀올 수 있으면 좋겠고요. 회피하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뭐 어떻게 될지 아직은 확신이 없습니다. 알아서 <laughs> 미래에 제가 잘 하겠죠. <laughs> 그래도 나아지기 위해서 약간 큰 결심을 한 거거든요. 그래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 의사 선생님이 나랑 잘 맞아서 약을 잘 지어주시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느끼기에 제 멘탈적인 부분의 구활은 제 의지박약인데 의지박약을 약으로 처리할 수 있나? 약간 이런 의심이 들기는 해요. 무슨 마약을 <laughs> 받으러 가는 것도 아니고 합법적인 걸 하러 합법적인 방식으로 예약을 해서 진행하는 건데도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약간 스스로가 그 병원을 너무 수리수리 마술이 마술 상점처럼 여기고 있지 않나 하면서 또 자기 검열을 하게 돼서 음, 가서 말을 잘 할 수 있을지, 내 문제가 뭔지를 정확히 전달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 상대가 알아듣는 건 이제 제 전달이 제대로 돼야 거기서 되든가 말든가잖아요. 근데 전달도 엉망진창으로 하면 결과는 당연히 더 엉망진창일 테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조금 염려가 됩니다. 지금까지 제가 찍은 영상을 한번 다시 이제 켜서 들어보고 왔거든요. 근데 정말로 말이 두서가 없더라고요. 음, 영상을 찍고 올려야겠다고 생각한 건 충동적이었고요. <laughs> 그 영상을 올리면서 내가 이 영상으로서 세상에 어떤 말을 전달하고 싶냐라고 했을 때는 이렇게 못난 나지만 응원이 필요하다는 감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영상을 찍었고 언제 올릴지 모르겠지만 만약에 이 영상이 올라간다면 음, 인생 노답이라고 슬퍼하고 있는 삼십 대에게 <laughs> 막연한 응원과 지지와 네, 그런 게 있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조금 해봅니다. 근데 제가 이제 매번 수험생활 하지 말아라, 수험생활 길면 안 좋다, 인생 망했다, 날 봐라, 내가 이렇게 불행하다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사실 수험생활을 성공한 사람보다는 실패한 사람이 더 많고 실패한 사람이 다 저처럼 불행하거나 우울하진 않아요. 물론 이런 사람도 있겠지만 제가 알고 있는 수험생활을 끝내고 다른 길을 찾은 사람들은 저 빼고 다 행복하거든요. 다들 대기업도 들어가고 공기업도 들어가고 결혼도 해서 잘 살고 있고 하고 싶은 일을 찾아서 떠나기도 하고 그래서 제 기준으로는 다들 저보다 행복하단 말이죠. 근데 그거를 시기 질투하는 게 아니라 너무 부정적으로만 얘기했나 싶어서 이제 그런 사례들도 있다는 얘기를 하는 거고, 어쨌든 인생의 불행은 몇 번이고 찾아오는데 그거를 매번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는 없다는 생각을 하면서도 한편으로는 어딘가에든 기대고 싶은 게 솔직한 심정이고, 제가 그래서 내가 나약하다는 거구나. 그래서 가족들이 맨날 너는 막내 티가 난다라고 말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근데 뭐 막내 맞으니까요. <laughs> 어려운 것 같아요. 인생도 그렇고 그냥 나, 나 하나 먹여 살리는 게 참 어려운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쩜 이렇게 병원비 들 일이 많은지. <laughs> 이래서 다들 사회초년생 생활을 이십 대 중반쯤에 시작하고 삼십 대부터는 모은 돈으로 병원도 다니고 하나 봐요. 저는 이제 돈을 벌기 시작한 게 삼십 대니까 돈이 모일 틈 없이 다 병원비로 나가고 있는데 음, 어쩔 수 없겠죠. 이 또한 제가 다 자초한 일이고 제가 부족해서니까. 그래서 어떻게든 좀 무기력을 극복해보고 뭐라도 해봐야겠다라고 노력해야겠다 이런 다짐을 스스로 하기 위해서 약간 그러니까 회피적으로 영상을 켜고 찍었는데 음, 기회가 된다면 다음 영상은 좀 더 밝게, 다른 영상은 좀 더 즐겁게, 그리고 다른 채널들처럼 저도 저만의 색깔이 묻어날 수 있게, 근데 그 묻어나는 색깔이 너무 햇빛은 아니게 그렇게 해보기 위한 고민을 한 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안녕.